자, 봐보자. 얘는 아주 간단한 내용인데 이렇게 삼각형이 원에 지금 내접하고 있었을 때 이럴 때 이 원에서 이 외접원의 이 지름을 지금 찾아버리면은 이 두 개의 지금 대응하는 변의 길이는, 그러니까 AB 곱하기 AC는 지름 곱하기 수선의 발이라는 말이야. 자, 이거 한번 증명해보자. 일단은 먼저 기본은 닮음이거든. 잘 봐봐. 그래서 내가 지금 뭐 할 거냐면은 이 변들을 전부 다 표시를 해. 닮음 찾는 아주 기본적인 방법이야. 그러지 않을 때도 있지만 아주 기본적인 문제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 변을 다 표시를 하면은 뭔가 보인다. 요 지름의 원주각이지, 그죠, 요거는. 그럼 잘 봐봐. 그럼 여기서 내가 요것도 지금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호 AB를 봐보면 AB의 원주각이고 원주각이다, 그지? 그럼 여기서 삼각형 ABE와 누구랑 삼각형 ADC가 닮았지, 그지? 근데 나는 여기서 요 AB랑 AE가 궁금해. 그래서 AB랑 AE가 궁금하기 때문에 내가 AB 대 AE는 말이야 AD 대 AC다라고 지금 적을 수가 있다라는 말이야. 그럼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지금 같지. 그래서 AB 곱하기 AC가 보다 AE 곱하기 AD다. 이런 말이야. 그럼 이제는 이 다음부터는 요 정리를 사용해서 문제 푸는 걸 보여줄게.